이번에는 백 쪽이 조금 상대가 좀 빠르게 공격을 했거나 아니면 상대가 쇼트를 좀 밀었거나 했을 때 우리가 조금 몸쪽에 붙는 볼들, 그런 거를 이제 어설프게 넘기거나 이게 짧게 떨어지거나 아니면 미들로 오거나 스트레이트로 억지로 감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오히려 그냥 내가 어려운 상태니까는 상대가 오른손이다 생각하고 상대 백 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는 게 사실 훨씬 안전하거든요. 그 다음 볼을 처리할 때 그거를 이제 한번 이쪽 사이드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대신 여기서 하면서도 자세가 물론 뒤로 가는 게 맞긴 맞아요. 제껴지는 게 당연히 맞는데 이게 치면서도 내가 이렇게 뒤로 제껴지는 게 아니라 칠 때는 이걸 옆으로라도 앞으로라도 약간은 상체를 눌러주려고 해야 공이 눌러져. 더, 더 이쪽으로 나와. 더 오른쪽. 그렇지. 상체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나가지 않게. 나가지 않게. 돌지 말고 허리만. 그렇지. 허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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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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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처럼 다리가 돌면은 그냥 돌아서고 말지. 그렇죠? 그런 게 아니라 틀어서 틀어, 틀어서 틀어, 틀어서 틀어, 이런 식으로 틀어서 이렇게 몸이 약간 뒤로 제껴진 것 같아도 중심이 왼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숙여져 있는 상태가 있단 말이에요. 자세. 그냥 이렇게 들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치면서도 앞으로 넣어주려고 해야 됩니다. 탑. 나가지 않게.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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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그렇지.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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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자, 탑. 그러면서 앞에 놔요, 공. 그렇지. 앞에 놔. 그렇지. 앞에 놔. 앞에. 앞에. 그렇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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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앞에. 툭. 툭. 앞에. 툭. 앞에. 툭. 더. 툭. 돌지 마, 다리.
허리 툭, 허리 툭, 허리 툭. 왼다리 아프죠?
네, 왼다리 아파요.
그렇죠? 왼다리가 아파야 되는 게 정상이야. 그게 오른다리가 아픈 게 아니라 왼다리가 왼다리가 이렇게 받쳐지니까 왼다리가 당연히 아파야지. 이런 식으로 해서 공을 조금 길게 줘야 상대가 받았을 때도 내가 약하지만 길게 와야 상대가 박자가 안 맞을 거 아니야. 짧게 떨어지면 그냥 앞에서 팍 눌러버린단 말이야. 사이드로 빠지게. 길게 내가 약하더라도 쭉 길게 보내줘야 다음에 나한테 그래도 기회가 있다. 마흔두 개를 했는데 쉰두 개가 맞았어.
말이 돼요? 보시면 스물두 개 아니야?
마흔두 개를 했는데 스물두 개가 맞았어요.
스물.